자, 그 다음에 몸통을 이제 여기, 여기가 이제 땅바닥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얘도 내려와야 되고, 내려오면은 몸통에 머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머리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배치되는 게 좋습니다.
음. 네. 여기 두고.
내리고 한번 찍고, 자, 드래그 해가지고 머리가 조금 떠 있어요. 그죠?
네.
바닥에서. 그래서 몸통에 조금 묻힌 식으로 바닥에 올라가는 식으로 맞춰봅시다. 자, 지금 혜선 씨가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좀, 좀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.
네.
뭐가 이상하죠, 이거?
음, 뭐지?
자, 느끼는 대로 얘기해 보세요. 뭐가 이상한 것 같아요?
머리가 전 좀 커 보여요.
그죠?
네.
머리가 너무 커요, 그죠?
개미 같아요.
개미 같아요?
네.
<laughs> 그럼 어떡하죠? 이거 너무 큰데?
줄여요.
그렇죠. 줄이면 되죠? 네. 그러니까 처음에 위치, 이제 크기를 맞췄다고 그게 절대적인 크기는 아니에요. 디자인 하면서 너무 작아.
네.
음, 그 정도. 근데 어? 이 정도도 왜 뭔가 좀 이상한데?
너무 찌그러졌나요?
그죠?
아닌가?
이거는 자, 이럴 때는 한 번씩 그림을 보면서 감을 찾는 게 좋아요.